여러분, 하마의 땀은 붉은색인 걸 알고 있나요? 그럼 왜 하마의 땀이 붉을까요? 보기 드립니다. 일 번 피가 섞여서, 이 번 먹은 풀의 색소 때문, 삼 번 햇빛을 막아주는 특별한 분비물. 여러분은 몇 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름에 해변에서 선크림 안 바르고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되죠? 피부가 빨갛게 타고 따갑고 심하면 물집까지 잡히잖아요. 하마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종일 아프리카 뜨거운 햇볕 아래에 있는데 털이 거의 없으니 피부가 그대로 노출됩니다. 그래서 하마는 땀처럼 보이는 붉은 액체를 흘리는데 이게 바로 천연 선크림이에요. 게다가 이 액체에는 항균 성분도 들어있어서 상처가 나도 쉽게 곪지 않죠. 즉 하마는 땀 한 방울로 선크림과 소독약을 동시에 바르는 셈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땀 흘릴 때마다 자동으로 선크림과 연고가 발리는 것과 같아요. 정답은 삼 번 햇빛을 막아주는 특별한 분비물이었습니다. 하마의 붉은 땀은 피가 아니라 자연이 선물한 최고의 선크림이자 피부 보호제였단 거죠. 그러니까 하마가 땀 흘릴 때는 사실 선크림 바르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을, 매일 새로운 과학적 지식을 알게 됩니다.